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불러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들을 깨닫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승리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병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망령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지난 말씀에 우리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시거나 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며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들어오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 그 하나님께서 지극히 인격적이신 분이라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영을 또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결단코 억지로 들어오시는 분은 아니시죠. 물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에 그 사랑이 어떻게든 우리에게 임하도록 이 방법 또 저 방법으로 이끄시는 분이신데, 그런데 어리석은 우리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르심을 거부하고 우리 자신의 어리석은 생각대로 행하다가 결국에 심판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 기자인 솔로몬도 오늘 말씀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자기 행위를 먹으며 자기에게 배부를 것이다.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자기의 행위를 먹으며 자기의 행위를 먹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인과응보, 자신이 행한 대로 봉을 받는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자기의 행위대로 그 결과물을 받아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끄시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사람은 그 사람의 어떠한 대로 그 열매를 먹는 것이죠. 신약성경에 사람이 심은 대로 거두리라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말씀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또 이어서 팔 절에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다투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분명히 누군가 먼저 시비를 걸거나 악한 말이나 행동을 쏟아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보복운전이나 층간소음으로 사람을 행하는 일을 보십시오. 그것이 실수이든 고의이든 관계없이 누군가 반드시 먼저 심는 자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사람이 악을 심는 일에 대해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은 육체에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기의 기분을 위해서, 자기의 만족을 위해 심는 자는 썩을 육체를 위해 심는 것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의 열매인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한 이 보복운전이나 층간소음의 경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상대방이 어떻게 하든 관계없이 함께 불을 내지 않고 참아낼 수만 있다면 어떤 다툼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구약성경의 이삭의 경우를 한번 보십시오. 그는 자신의 아버지 때로부터 파고 그것으로 가축을 먹여왔던 우물을 이방인의 목자들에게 빼앗깁니다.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 하지만 이삭은 한 번도 분을 내고 다투지 않았어요. 물론 목자들은 다투었죠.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는가? 결국에 하나님께서 넓고 큰 우물을 허락하셨고 그것으로 인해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악을 악으로 갚으면 또 다른 악을 낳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악을 선으로 갚을 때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 죽어간 짐 엘리엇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을 포함해서 다섯 분의 선교사님들은 원주민들에게 한마디도 건네보지 못하고 순교하셨어요. 그 지역에 들어가자마자 무참하게 죽어갔죠. 하지만 그분들의 아내와 자녀들은 오히려 그 인디언들에게 계속해서 섬기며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결국에 그 인디언들이 이에 감동을 받아서 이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알고 싶어졌고 마침내 선교사를 죽인 바로 그 사람이 목사가 되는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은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에도 있었지요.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는 자신의 아들을 죽인 그 사람들을 양자로 거둬들이기도 했습니다. 또 김익두 목사님 같은 분들을 또 계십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주의 은혜로 가득할 때 가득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익두 목사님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그분의 일화 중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처럼 김익두 목사님은 당시에 유명했던 깡패셨죠. 주먹으로 사는 분이셨어요. 근데 이분이 회심을 하고 목사가 되었다고 하니 어떤 철없는 분이 그것을 시험하기 위해서 김익두 목사님이 저 멀리서 책을 읽고 계시는데 아마 성경을 읽고 계셨을 거예요. 돌을 던졌다고 합니다. 처음에 자그마한 돌을 던졌더니 아무 반응이 없어서 다음에 또 조금 더 큰 돌을 던져봤대요. 그랬더니 이 김익두 목사님이 벌떡 일어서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내가 받는구나 그러셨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를 믿는 믿음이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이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넉넉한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끄실 수 있길 바래요. 그래서 오늘 또 악한 일을 당하더라도, 혹여 내 마음의 감정을 상한 일이 당하더라도 그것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넉넉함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오늘 또 만천 안에 흘려보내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또 새롭게 결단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찌하든지 우리 안에 세상의 것이 아닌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세상에 썩어질 육체를 위한 것을 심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좋은 것으로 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것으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릴 뿐 아니라 땅의 기름진 복, 무엇보다 사람을 얻는 귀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을 흘려보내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